근데 얘는 좀 세요.
맞아요. 많이 세요.
약간 화살코처럼 쏴, 쏴.
서경석?
네.
그걸 안다는 거는? <laughs>
<laughs> 우리 동년배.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뭐야. <laughs> 여러분, 이 차는 절대 공도에서 볼 수 없는 차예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차량을 출고하셨는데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차를 가져와 주셨습니다.
무려 10억.
<laughs>
여러분, 여기 비피디님 인스타로 DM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DM을 잘 못 봐요.
아, 네.
그러니까 비피디님 인스타로 꼭 남겨주세요.
솔님, 차를 좀 보여주세요.
네. 자, 짜라라.
이 차는 우리나라에 몇 대 없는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인데 여기에 아세토 피오라노 패키지까지 적용된 모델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아세토 피오나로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봤죠.
뭐죠?
아세토, 세팅, 피오나로, 페라리 서킷, 페라리 서킷에 세팅되어 있다. 근데 이게 무려 1억 옵션이라면서요.
맞아요. 구독자님께서 이 차를 받으시려고 3년을 기다리셨다고 합니다.
구독자님도 딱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라고요?
이젠 페라리에서 내연기관은 안 나옵니다. <laughs> 마지막 차입니다.
<laughs> 바로 이 차량은 페라리 브랜드의 첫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이게 하이브리드라고요?
네. <laughs> 바로 V8 4.0L 직분사 터보 엔진이랑 3개의 모터가 추가가 되면서 합산 출력만 1000마력이에요.
페라리가? 그리고 이게 사실 6억부터 시작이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은 3억이 넘게 옵션을 추가하셨다면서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도 가장 옵션이 많이 들어간 SF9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한국. 우리 구독자님 인정해줘. <laughs>
<laughs> 그러면 SF90 스트라달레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딱 보자마자 이 실버요. 이 부분이 뭔가 다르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바로 아세토 피오라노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딱 보자마자 서킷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그죠, 그죠?
미안. <laughs> 근데 이게 도대체 뭐예요? 뭐가 다른 건데요?
아, 30kg 정도 감량이 되고 서스펜션이랑 그 다음에 body 패널 같은 것들이 모두 다 카본으로 바뀝니다.
다이어트를 확실하게 했네.
그렇죠.
부럽다, 야.
솔님도 다이어트 많이 하셨잖아요.
조금 더 여름을 맞이해서 조금만 더 힘내보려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여기 안에도 엔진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요, 여기는 모터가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모터가 두 개예요?
네.
근데 피디님 이거 보세요. 진짜 너무 낮아요.
<laughs>
어떻게 이거 좀 잠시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이 정도 하면 믿으시겠어요?
야, 아니, 그리고 너무나 신기한 게 바로 디귿자 형태의 매트리스 빔 헤드램프인데, 헤드램프 가운데 날개 형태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력 성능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봐보세요. 다크서클.
아, 이거 깜빡이에요, 깜빡이.
아, 다크서클이 세 줄이나 내려왔잖아요.
깜빡이 한번 켜봐요.
피곤한 거야.
<laughs>
<laughs> 다크서클 치곤 많이 예쁘네. <laughs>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옵션이 지금 3억치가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 밑에 카본 보이시나요?
이거요?
네.
근데 카본이 이렇게 컬러도 입힐 수 있구나.
아, 이게 또 레드 카본 옵션입니다.
근데 이 레드랑 너무나 깔맞춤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여기에도 카본이 있고 심지어 가운데 보세요.
요거.
<laughs>
아, 예쁘다. 여기 카메라 여기 있는 부분까지 카본.
야, 이거 진짜 운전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여기 딱 있잖아요. 야, 보고 있냐? 어?
<laughs>
야, 근데 여러분 이 보세요.
와, 이거 리프트 올린 거예요.
땅이랑 한 뼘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게 올린 거예요?
네.
그럼 얼마나 기어다니려고.
<laughs> 그러니까 리뷰하는데 이렇게 계속 앉아있는 촬영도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목욕탕 의자 필요해요. <laughs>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페라리 로마도 만났잖아요.
맞아요.
아, 로마는 약간 작은 느낌이 있었는데, 맞아요, 많이 세요.
근데 얘는 좀 세요. 약간 화살코처럼 쏴, 쏴.
<laughs> 서경석?
네.
그걸 안다는 거는?
<laughs> 우리 동년배.
<laughs> 실제로 보면 정말로 낮고 길어요.
<laughs> 사실 SUV 같은 경우는 주차선에 조금 나오잖아요.
네.
그냥 주차선에 초과해버려요.
근데 이거 일부러 주차를 좀 앞에 했어요.
네. 왜요?
뒤에가 너무 낮아가지고 저 주차 연석에 대입니다.
그러면 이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
네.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laughs>
미치겠어 외우는데. 이거는 이렇게 주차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죠, 그죠. 심지어 디퓨저 쪽을 다 카본 옵션을 하셔가지고 큰일 납니다.
그러면 다 긁히겠구나.
아, 그래서 조심히 주차를 한 거예요.
네네. 근데 피디님 휠 너무 예뻐.
지금 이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20인치 휠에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컵 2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또 800만 원인가 하던데 옵션이.
아, 그래요?
네.
<laughs> 카본 세라믹?
당연히 봐봐요. 아, 카본 세라믹 이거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거 있죠?
<laughs> 네네네.
전 처음에 안 닦은 거라고 생각했다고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laughs>
차 알못. 근데 피디님 얘 이렇게 삐쭉삐쭉 이거 나온 건 뭐예요? 더듬인가?
이게 페라리에서 특허받은 건데요. 바람개비처럼 공기를 안쪽으로 흡입해가지고 브레이크를 빨리 냉각시켜 주는 거예요.
네. 후후 불면은 나나나나나 커다란 솜사탕.
솔님
아이, 못해먹겠다 진짜.
<laughs> 앉아서 하세요 그냥.
<laughs> 아휴, 이거 보려면 이렇게밖에 안 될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여기도 레드 카본이에요.
사이드 스커트도 레드 카본으로 돼 있어서 그냥 아름답다는 말이 절로 나와요.
tone on tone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무 예뻐요. 약간 고추장 초장 느낌이에요.
아, <laughs> 네, 알겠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여러분 여기도 레드 카본이에요.
저는 약간 페라리만 보면 마음이 되게 경건해지거든요.
왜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움. 아, beautiful, señorita.
<laughs> 솔님, 진정한 SF90의 아름다움은 바로 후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middleship 엔진인 거죠.
그렇죠.
아, 이제 middleship 엔진 좀 많이 봤으니까 나도 안다, middleship 엔진.
솔님, 그럼 그 보석을 한번 열어봅시다.
네. 자, 조심스럽게. <gasps> 이렇게 열리는구나.
오, 아, 이건 가스리프트는 따로 없네요.
대박. 네, 이거가 있네요.
아예 솔님 그냥 들고 계세요.
네. 그럴까요?
무서워요. <laughs> 그냥 들고 계세요.
여러분, 저기 보세요.
엔진이 저 밑에 있는데요. 이렇게 밑에 있어야지만 무게중심을 하중으로 실으면서 훨씬 주행 성능을 높일 수가 있겠죠.
알죠? 다운 포지션.
네, 맞아요.
이야야.
<laughs> 원래 이 차급이면 V12기통까지는 가야 되는데 이건 지금 V8기통인데도 무려 1000마력을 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피디님, 저 이거 닫아야 되잖아요.
네, 닫아야죠.
무서워요. 어떡해요?
<laughs> 그냥 세게 닫으시면 됩니다.
닫아요? 세게요?
네. 어허.
1억 차감.
<laughs> 무서워요?
철컹철컹. 근데 여기도 또 카본이네.
아니, 이 레드 카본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오늘 SF 스트라달레는요, 확실히 이 레드 카본밖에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네. 솔님, 저도 카본 진짜 사랑하는데 이 레드 카본은 진짜 미치겠네요.
근데 피디님, 피디님 그 카본이랑 좀 많이 달라요.
네.
이 레드 카본은요, 1억.
아.
1억. 깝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전에 전면부에 봤듯이 실버 포인트가 쭉 있잖아요.
네네.
가운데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 볼륨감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오.
약간 모나리자.
<laughs> 이게 가변식 스포일러인데요.
네네.
아마 다운 포지션을 위해서 속도가 올라가면 이게 위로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기야 마음대로.
그렇죠.
진짜 똑똑하다. 그리고 저는 또 제일 페라리 중에서 좋은 게 바로 이 엠블럼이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네. 스포일러 안쪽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 페라리 엠블럼이 입체적으로 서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아, 솔님, 근데 더 이쁜 게 있어요.
뭐야, 뭐야.
바로 이 배기 팁입니다.
이거 왜 또 이 색깔이야?
우리 구독자님 클래스, 이거 티타늄 배기 팁으로 최고가 옵션을 선택하셨다고 해요.
또 배기구가 여기 또 색깔 바뀌잖아요.
더 이쁘게 바뀌겠죠?
막 이렇게 빨주노초 파란부 막 이렇게.
오, 맞아요.
이거 뭘 좀 아신다니까? 달릴 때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리어 램프 보시면요, 라페라리 같은 경우는 동그라미 두 발이었는데 이제 네 발로 바뀌면서 훨씬 차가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얻어낸 것 같고요.
네.
일반적인 동그라미가 아닙니다.
약간 타원형인데?
그렇기 때문에 차가 좀 더 낮아 보이는 효과를 얻어낸 거죠.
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나 봐요. 존재감 뿜뿜하네.
<laughs> 네, 다 완전 다 레드 카본인데 주차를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또 레드 카본이야?
<laughs>
만약에 이거 나 모르고 막 주차 끝까지 붙인다고 하면은 날개 그냥 쫙쫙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이 디퓨저 핀들이 주차 연석보다 낮아요.
맞아요. 아, 여러분 이젠 저희 오해하지 말아요. 이거 주차하면 페라리는 용서해 주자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딱 가운데 이 똥구멍에 또 카메라가 있는데 요것도 레드 카본.
하단에 위치해 있으니까 디자인을 해치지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카본 중에 저는 forged 카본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렇죠.
페라리는 아니네. 레드 카본이네.
<laughs> 지금 외부에 있는 레드 카본이 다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요, 또 실내도 있어요?
실내에는 전체가 <laughs> 레드 카본입니다.
그럼 옵션만 다 해서 3억 할만했다.
아, 그럼요.
아, 이 정도면 뭐 3억 쓰는 거지. 뭐 인생 뭐 있어요?
<laughs> 솔님 차가 3천만 원이 안 되는데.
조용히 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 그런 거 모르세요.
알겠어요.
<laughs>
그러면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배기음 안 들어요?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저도 무서워요. 그럼 구독자님께 제가 잠깐만 부탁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되나?
모르겠어요. 얼굴 다 타는 거 아니에요?
진짜요?
<laughs> 조심하세요.
아, <laughs>
오, 와,
조심해요!
와.
와! 진짜 강력한 똥구멍이다. 근데 피디님, 이 페라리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잖아요.
네, 맞아요.
어느 쪽이 충전구예요? 요쪽? 아, 난 요쪽.
아, 맞아요. 왼쪽이 충전 구멍이고요. 오른쪽이 기름 넣는 구멍이에요. 오.
띠용!
<laughs>
<laughs> 눈알이 띠용. 아, 여기가 완속 충전기인가 보다.
맞아요.
요렇게.
페라리에 이렇게 전기 포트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페라리가 이렇게 전기차가 나오리라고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어요.
전기 모드로만 25km까지 주행이 가능해요.
근데 동그래서 더 귀엽다. <laughs> 띠용. 그리고 여기는 기름 주유구네.
맞아요. 대칭 느낌으로 해놨기 때문에 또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10억인데 <laughs> 디자인 예뻐야지.
<laughs> 전기 모드로 조용히 움직이면 진짜 신기해요, 느낌이.
25년에 순수 전기차 나오는 거?
그래요?
네네. 저는 차튜버니까 알고 있어야죠.
<laughs> 과연 실내 레드카본은 얼마나 많이 적용됐는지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지금 바로 가요.
Go go!
<laughs> BPD 앙!
솔님 뭐 하세요?
아, 벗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집값인데.
아, 그죠. <laughs> 집보다 더 비싸요. <laughs> 네네.
맞아요. 10억이잖아요.
<laughs> 일반적인 SF90이랑 완전 다른 게 바로 도어부터 느껴집니다.
풀카본에다가 레드카본까지.
<laughs> 맞아요.
아니, 도어에 이렇게 리얼 카본으로 싹 다 바른 거는 역시 구독자님 클래스.
도어에 들어가는 이 무광 카본은 아세토 피오라노의 특징이고요.
네네.
이 레드 카본은 구독자님이 선택한 옵션이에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 센스 좋으시다.
그러니까 색깔 배치가 미쳤어.
그니깐요. 이 가죽이랑 얼마나 고급져요?
<laughs> 그리고 도어 여는 버튼은 또 로마처럼 이렇게 버튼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가 바로 여기 앞에 본닛 여는 거라 기름 넣는 거, 그리고 충전 포트.
본닛을 안 열어봤네? 솔님이 그럼 한 번만 열어주세요.
네네, 빨리 앞으로 가세요.
알겠어요?
와, 솔님 당장 나오세요.
어때요? 예뻐요? 무슨 일이야?
맨발 투혼, 맨발 투혼. <laughs>
뭐야, 이거 트렁크네? 근데 여기 게임기 있어요.
아, 진짜요?
이봐봐요.
아니, 전면부에 배터리가 이렇게 이쁘게 보여도 됩니까? <laughs>
아, 이게 진짜 클래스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는 게 여기 이렇게 유리관에 소중하게 간직하니까 얼마나 예뻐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심지어 이 앞에 프렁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약간 이거라도 가져가.
<laughs> 돈이 얼마에 안 됩니다.
아? <laughs> 이거 피디님 여기도 카본이다.
<laughs> 와, 본닛 전체가 카본이었네요. 그냥 <laughs> 색깔 때문에 안 보인 거예요.
그리고 가스 리프팅도 있고.
맞아요. <laughs> 리프팅은 뭐야? <laughs>
아, 가스 리프트 아닌가?
리프트.
레프트? 아, 피디님 저 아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사이드 미러 자체가 지금까지 봤던 페라리하고는 전혀 다르게 아주 날렵하고 공기를 당장이라도 가를 것 같이 생겼습니다. 사이드에서 보면 도어 캐치가 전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위에 도어 캐치가 있어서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여셔야 됩니다.
피디님, 들어오면서 도어 스커프 봤어요?
네. 아니, 못 봤어요.
아, 봐야죠, 봐야죠.
아니, 여기에까지 카본이면 도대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내 몸값보다 카본이 비싼 것 같은데.
<laughs> 들어가기 전에 일단 시트부터 감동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컬러 너무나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 레드랑 너무나 매치가 잘 돼 있고, 심지어 이거를 딱 당긴 다음에 앞으로 빼면,
뒤태도 이렇게 카본이야?
예, 완전 다 카본으로 돼 있어요.
피디님, 피디님, 여기도요.
와, 등판이 다 카본이었네요.
아, 피디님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도.
아, 실내 전체가 카본이네.
아, 저기도.
와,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카본이 아닌 곳을 찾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죠. 여기는 레드 카본 옵션이 추가가 돼 있고요. 이 무광 카본 있잖아요. 아세토 피오라노의 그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페라리한텐 카본이 기본이구나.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에 또 짐 넣는 공간이 되게 크게 마련이 돼 있어요, 생각보다.
또 모자도 있네.
<laughs>
이거를 이렇게 딱 쓰고,
아니, 해병대야.
해병대 아닙니까 이거?
<laughs>
해병대 아저씨가 여기 딱 앉아있는 거예요.
무서워요.
<laughs> 이게 딱 카멜 브라운 색깔이잖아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요. 여기는 약간 부들부들한 스웨이드, 그리고 여기는 가죽, 뼈같이 생겼어요.
네. 그러네. 지금 딱 보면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저는 완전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그 정도는 아니에요. 좀 부산 갈 때는 엉덩이 좀 배기겠어요?
<laughs>
<laughs> 근데 여기에 딱 빨간색으로 페라리 엠블럼이.
야, 근데 cushioning 어때요?
저는 헤드레스트 cushioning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네.
근데 얘가 진짜 빵빵하고 좋아요.
버킷 시트인데도 불구하고 디자인 그리고 기능까지 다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요거 오늘 인스타로 셀카 올라갑니다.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laughs> 네.
그리고 들어가기 전부터 이 공조기 자체도 또 레드 카본 옵션이 <laughs> 들어가 있고요.
이제 없으면 너무 허전하다, 레드 카본. 어?
<laughs> 저 뒤에 제 차 보이는데 진짜
근데 피디님 차도 카본 있잖아요.
실내 다 카본이죠.
그건 근데 고추장이 없어요.
<laughs> 네.
<laughs> 아쉬워요.
<laughs> 제가 조수석에 지금 앉았는데 알루미늄 패널이 있어가지고 발 놓기가 되게 좋아요.
이게 그러면 이렇게 누워서 타라는 거네.
아, 그죠?
그렇죠? 이렇게 발 올리고.
이게 생각보다 실내 공간이 되게 넓어요. 제 다리 공간 보시면 아시겠듯이 이 센터 터널 자체가 낮으니까 확실히 좀 넓은 느낌이 납니다.
아, 지하실 구멍을 잘 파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 포지션 자체도 거의 땅바닥이 옆에 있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센터 터널도 레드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충전 패드처럼 되어 있는데 싱 속았지?
<laughs> 네.
아니에요. 핸드폰만 놓아요. 그리고 여기 컵 홀더 하나만 있어요.
오.
친구랑 싸워요.
네.
그리고 여기 비상등이 있어요, 여러분. 기어 노브 조종하는 게 있어요.
네네.
근데 확실히 조종석 같죠?
수동 기어를 떠오르게 하는 게이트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창문 여는 버튼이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심장 같은 곳에 페라리 엠블럼 딱!
<laughs> 이게 바로 키 아닙니까?
뻥이지? 맞아요. 자동차 키 속았지?
<laughs>
요게 바로 페라리. 자동차 키 중에서 제일 예쁘잖아요.
맞아요. 이 페라리 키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이 페라리 뒤에는 가죽. 끝났지 뭐. 그리고 여기에 센터 콘솔 박스가 있는데, 네, 오픈 형식이에요.
오픈이네?
그리고 여기도 바로 카본이 보이니까 너무나 예쁘죠.
아, 이거는 레드 카본 무조건 선택을 하셔야 되는 옵션인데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가 아예 안 보이는데?
리어 윈도우가 되게 커가지고 잘 보일 줄 알았는데 엔진룸이 반 이상을 차지하니까 후방 시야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는 뒤에 어떻게 보나?
어차피 사람들이 조심해서 피해 가실 거예요.
아, 그러네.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laughs> 근데 피디님, 슈퍼카는 원래 버튼이 이렇게 없어요?
네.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잖아요. 뭔가 전기차 느낌이 나도록 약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 버튼이 여기에 있는데 한 번만 눌러볼게요.
네. 와.
와,
와. 이게 바로 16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어요.
나는 이젠 어떡하냐, 눈만 높아져서.
심지어 햇빛 가리개까지 모두 다 full red carbon입니다. <laughs> 오,
장난 아니죠?
이거 소리 뭐야?
이거요? 아, 예사롭지 않죠?
마우스 패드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어서 핸들에서 모든 걸 조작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 버튼은 뭐예요? ESC?
이게 ESC off 버튼도 있긴 한데, 아, 그거 아니에요.
그 컴퓨터의 ESC.
<laughs> 무슨 소리야.
그거 아니에요?
페라리의 전매 특허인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고요.
아, 그럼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거구나.
그죠, 그죠?
스포츠 레이스 city off.
맞아요.
그럼 여기는요?
한번 눌러봐 주세요.
누르면 뭐 나오는 거 아니야? 하이브리드인가?
그런 거 같아.
H. 아, 전기차 2.
오, 맞아요. 바로 eDrive 하이브리드 Performance Qualify 모드가 왼쪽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eDrive 모드를 누르시면 25km까지 전기로만 또 주행이 가능합니다.
아, 이렇게.
네네.
그래도 구독자님이 했던 대로 그대로 놔둬야지.
하이브리드.
<laughs> 그리고 처음에 저는 요거 두 개가 paddle shift인 줄 알았거든요.
네. 깜빡이.
근데 깜빡이었어요.
맞아요.
예쁘지 않아요?
Paddle shift 크기 보세요.
장난 아니죠?
와.
하늘까지 솟을 거야?
그리고 심지어 또 레드 카본.
와, 이거 미쳤지. 그리고 아까 전에 여러분 제가 엔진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여기가 짜라란 짜라란 이렇게 나왔잖아요.
아, 맞아요.
여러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뒤에 보세요. 카메라 화질 보소.
와, 진짜 화질 좋아요.
날씨 좋네 오늘.
그리고 크래쉬 패드 쪽 보시면요, 여기에 아주 조그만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가 가능해요. 근데 저는 뭔지 알 것 같아요. 페라리는요 확실히 무조건 운전자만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laughs> 조수석을 배려한 게 없어. 바로 비행기 콕핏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조기 패널 보시면 이것도 운전자석을 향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가 되고요.
네네.
그리고 공조기도 이렇게 숨어져 있네요.
아, 이 밑에도 또 숨어 있어요.
네, 그니깐요. 아, 이거는 여자친구분들이 좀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왜요?
그러니까 눈치 보면서 나 좀 바람세기 좀 낮출게.
<laughs>
약간 공간에 침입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나 좀 음악 좀 들을게.
<laughs> 그 헤드레스트는 가죽은 아니지만 이 햇빛 가리개 같은 경우는 다 가죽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laughs> 맞아요.
룸미러는 또 frameless로 돼 있고요. 우드 램프 같은 경우도 다 터치로 됩니다. 너무나 예뻐.
눈 띄어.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 버튼을 누르면 하차감 장난 아니다.
하차감?
네.
얘가 전국 1등이죠 지금은.
그 막 도산대로의 스파이샷 찍는 분들이 막 타타타타 찍으시겠네.
이거는 그냥 지나가면 그냥 스타입니다. 스타.
이거는 차 모르시는 분이 봐도 찰칵찰칵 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구독자님 부럽습니다.
<laughs>
<laughs> 네.
구독자님 축하드려요. <laughs> BPD? 네, 지금까지 국내에 몇 대 존재하지도 않는 <laughs> 페라리 SF90 스트라달레 아세토 피오라노.
아, 오. 우리 구독자님의 출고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독자님 진짜 축하드리고요.
네.
왜 한번 서킷 한번 가시죠.
아, 이거는 서킷 타면 <laughs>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
맞아요. 디퓨저 다 떨어져. <laughs>
<laughs> 앞으로 페라리의 전기차 시대가 곧 올 것 같긴 한데,
맞아. 너무 아쉬워. 아듀 페라리. 구독자님이 큰 맘 먹고 사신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갖고 있으면 가치가 계속 오르니까.
맞아요.
이거 출고하실 때 9억에 출고하셨는데 아마 지금은 11억 이상으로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3년, 5년 뒤에는 한 20억까지 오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축하드려요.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BPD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위! <laughs> 안녕.
<laughs>